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퍼포머, 드라마 속에서는 섬세한 배우, 그리고 일상에서는 고양이를 사랑하는 따뜻한 집사. 한때 짐승돌이라 불렸던 남자, 이제는 배우로 인정받은 남자. 오늘은 2PM의 이준호, 그 이름 뒤에 숨은 진짜 이야기를 전한다. 1990년 1월 25일 경기도 고양시에서 태어난 이준호는 2006년 JYP 오디션 프로그램 슈퍼스타 서바이벌에서 우승하며 연예계의 첫 발을 내딛었다. 2008년 그룹 2PM의 멤버로 데뷔하며 본격적인 아이돌 활동을 시작했다. 그는 팀 내에서 메인 댄서이자 리드 보컬로 활약했다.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과 정교한 안무 실력, 그리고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으로 2PM의 중심적인 존재가 되었다. 이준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음악과 안무, 표정 하나하나에 스토리가 담겨 있었다. 그가 선보인 우리 집 무대는 공개된 지 몇 년이 지난 후에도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 역주행하며 우리 집 준호라는 별명을 만들어냈다. 아이돌 출신이라는 편견을 깨트린 건 그의 연기였다. 영화 감시자들에서 신스틸러 역할로 주목을 받았고 드라마 기억, 자백 등을 통해 점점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였다. 전환점은 2021년 MBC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이었다. 그는 정조 이산 역을 맡아 섬세하고 절제된 감정 연기로 시청자와 평단 모두를 사로잡았다. 이 작품으로 백상예술대상 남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며 배우 이준호라는 이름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이준호는 이후에도 멈추지 않았다. 드라마 킹더랜드에서는 유쾌한 재벌남 구원 역으로 전작과는 완전히 다른 매력을 보여주었다. 무대 밖에서의 그는 차분하고 섬세한 사람이다. 여러 마리의 고양이를 돌보는 집사로도 유명하다. 반려묘들에게 직접 이름을 지어주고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꾸준히 돌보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또한 자기관리에 철저한 인물로 알려져 있다. 매일 운동과 식단을 관리하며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노력형 천재라는 별명을 안겨주었다. 코에 미인점이 있다. 2021년 인스타라이브 당시 미인점이 어머니와 똑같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과거에 없애려고 해도 해봤지만 역시 엄마의 아들이라는 존재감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언급한 적이 있다. 현재 MBTI 성격 유형은 ENTJ이다.
작품을 하며 자신과 전혀 다른 사람의 성격을 연기하며 1년 가까이 살다 보니 작품이 끝나고 나면 MBTI도 달라져 있다고 한다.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긴다. 커피차 요정이다. 확신의 얼죽아 따이다. 보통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아이스 라떼를 마시는 편인데 아이스 라떼의 경우 시럽을 넣지 않고 최근에는 우유 대신 오트밀크로 고소함을 즐긴다고 한다. 매 식사마다 제로 콜라를 마신다. 예전에는 닥터페퍼도 즐겨 마셨다고 한다. 2019년 준호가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하던 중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인해 2015년 2PM 정규 5집 No5 타이틀곡 우리 집 무대에 준호 직캠 영상이 화제를 모으기 시작했다. 당시 네티즌들의 반응이 굉장히 재미있었는데 집으로 오라더니 왜 논산에 있느니, 박진영이 대신 군대 가라 등 준호를 잘 몰랐던 여성들의 뒤늦은 후회와 하필 지금 이 순간 공익근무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다. 바쁜 스케줄 때문에 회사에서 목격하기 힘든 이사님이지만 상당히 직원들 사이에서 평이 좋다. 직원에게서의 메시지 중 준호 이사님이 사주셨던 아이스크림이 제가 먹었던 아이스크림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 라는 말이 있었다. 택연이 누가 쓴 거라고 예상하느냐고 묻자 준호는 하도 많이 사줘서 누가 쓴 건지 모르겠다고 답했다. 그런 예쁜 눈웃음은 어떻게 얻는 거냐고 물어보자 준호는 엄마가 잘 낳아주셨다고 답했다.
평소에 아이스크림을 정말 좋아해서 해외여행을 다니면 꼭 현지에서만 판매하는 그런 아이스크림을 찾아서 먹어보곤 합니다.
이준호는 지금도 배우와 가수 두 영역을 모두 병행하며 활발히 활동 중이다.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있는 퍼포머로, 드라마에서는 감정을 세밀하게 표현하는 배우로, 그 누구보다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무대 위에서든 카메라 앞에서든 그는 언제나 진심이었다. 그리고 그 진심이 오늘의 이준호를 만들었다. 아이돌 그 이상, 예술가로 살아가는 남자, 이준호였습니다.
맞춰 뛰노니 세상에는 오직 너와 나뿐이야. 매번.